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짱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요 서영님이 카톡으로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랜덤박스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구성 금액은 이제 삼 점 영 구매해주셔가지고 어머, 네 배에서 십이 점 영으로 십이만 원으로 챙겨드렸는데 이제 뒤에 덤식으로 나오는 게 조금 많아요. 한 만 원어치 되나? 그래가지고 어, 한 이천 원어치 정도 더 담아드렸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천 원 기준이 좀 애매해서 그냥 십이만 원이라고 적었습니다. 요청사항에는 포카 위주로 어, 구성해달라고 하셨고요. 그 다음에 특별사항은 이 점 영 이상 입금 구매자 하셔서 입금 구매자 덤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바로 서영님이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랜덤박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카 위주로 구성해달라고 하셔서 거의 포카만 들어가요. <laughs> 약간 too much로 포카만 들어가가지고 제가 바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티라미수 콩 포카 오백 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으로 이거 치즈콩 포카 오백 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키치 포카가 들어가요. 키치 포카는 이렇게 이거 핑크 뭐지? 핑크베어 키치 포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스위퍼콩 포카까지 포카가 이렇게 천 장이 들어갑니다. 진짜 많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인스들이 아주 조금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동물들의 겨울라떼 인스 백 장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동물 잠옷 친구들 인스 백 장, 그 다음으로 이제 네, 여기까지가 대량양도 랜박 구성이고요. 그 다음 덤들을 보여드릴 건데 너무 휑해가지고 제가 소봉투를 준비해봤어요. 일단 이거는 이제 기본 덤 겸 추가 구매 구성 겸 오천 원 입금 구매자 덤까지 포함시켜 놓은 건데요. 어, 네. 그래서 덤이 총 만 원어치가 들어가는데 구성 금액이라고도 할 수 없고 약간 덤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애매하게 이렇게 친구들이 소봉투가 오십 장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쿠폰까지 들어가고요. 뒤에 공지사항까지 제가 붙여놨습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넣어주면은 네, 이렇게 서영님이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삼 점 영 구성 소개해드렸고요. 서영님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 구매해주실 분들은 고정 댓글 읽어보신 후에 스토어 판매나 카톡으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!